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블랙웰 GPU의 주문 감소와 관련한 퍼즐이 하나둘 맞춰지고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tech 세계의 물밑에서 일어나는 사안의 실체적 진실을 제대로 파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만 비즈니스에는 거래 상대방이 있는 것이고 이 때문에 여러 차원에서 또 다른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는 것들을 조합해 보면 대략의 실체가 좀 더 분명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 최근에는 모건 스탠리가 빅테크가 엔비디아의 블랙웰 GPU에서 나타나고 있는 발열 문제로 주문을 줄이고 있다는 디인포메이션의 보도와 관련해 또 한마디 했습니다. 바로 AI 칩에 사용되는 패키징 방식인 TSMC Chip on Wafer on Substrate의 진화 때문에 물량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핵심은 실리콘 interposer를 사용하는 Chip on Wafer on Substrate S라는 그 패키징 사용이 줄고 local silicon interposer 등과 칩을 연결하는 Chip on Wafer on Substrate L 방식의 후공정을 활용하는 칩 주문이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S 방식, L 방식으로 얘기하겠습니다. 가령 그 Chip on Wafer on Substrate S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은 AMD, 브로드컴의 칩뿐만 아니라 엔비디아의 호퍼 등의 칩이고 이들의 칩 수요가 줄어들면서 이 TSMC의 고객들이 S 용량을 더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hip on Wafer on Substrate S 방식의 용량을 더 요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디인포메이션 얘기하고는 좀 결이 다른 얘기가 되는 것이죠. 디인포메이션 보도의 핵심은 블랙웰 GPU, 그레이스 블랙웰 200의 발열 이슈 때문에 MS, 메타 등의 빅테크들이 100억 달러 이상의 칩 주문을 줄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장 문제가 난 부분에 대해서는 블랙웰이 아니라 호퍼 GPU로 대체해 달라는 요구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모건 스탠리의 내용은 Chip on Wafer on Substrate S 방식의 후공정을 활용하는 AMD의 MI300이나 브로드컴 설계 칩을 비롯해서 엔비디아의 호퍼 GPU 수요 감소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더 진화된 후공정 방식인 L 방식을 활용하는 라인이 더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 노무라도 최근에 그 호퍼 GPU에 대한 시장 수요가 크게 줄어서 올해인 2025년에는 TSMC나 UMC의 그 S 주문, Chip on Wafer on Substrate S 방식의 패키징 주문이 최대 80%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TSMC 내에서 라인이 증설되고 있다는 그 L 방식, 패키징 L 방식의 경우는 엔비디아 블랙웰 GPU가 활용하는 패키징 방식입니다. 실제 모건 스탠리도 엔비디아가 자신에게 할당된 그 S 방식의 용량 취소와 관련해서 TSMC의 그레이스 블랙웰 300A GPU 생산을 위해서 이 용량을 L 방식으로 전환해서 Chip on Wafer on Substrate L 방식으로 전환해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일단 그 모건 스탠리의 접근 방식은 TSMC의 후공정 중 가장 핵심이라고 하는 패키징 라인의 진화, 패키징 라인의 증설 변화를 통해서 엔비디아 칩 수요의 증감을 파악하는 논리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모건 스탠리 지적, 그러니까 엔비디아 GPU 주문 감소 루머는 시장 수요 변화와 맞물린 TSMC 후공정 라인 진화에 따른 것으로 이 암페어, 호퍼, 블랙웰이라는 엔비디아 GPU 계보를 순차적으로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블랙웰 일부 초기 모델에서 발열 문제가 빚어지고 있다는 디인포메이션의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는 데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문제의 핵심은 엔비디아의 AI 칩 일부 모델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고 그게 최신 제품인 블랙웰 일부 모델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이죠. 또 발열 문제로 비롯된 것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디인포메이션의 소식 진위 여부를 이번 모건 스탠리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모건 스탠리의 이번 보고서는 블랙웰의 발열 문제를 제기한 이후 대만 매체가 후속 보도한 TSMC 내의 수요 감소 문제는 없다는 취지의 보도와 일맥상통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블랙웰 발열 논란을 복귀해보면 디인포메이션이 엔비디아의 블랙웰 AI 서버에서 가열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한 게 발단이었죠. 이로 인해서 엔비디아 빅테크 고객들, 그 MS 메타 같은 고객들이 블랙웰 주문을 보류하고 있다는 것이 핵심 요지입니다. 블랙웰의 원인과 관련해서는 칩이 연결되는 방식이 거론됐었죠. 이게 바로 후공정 패키징 방식의 TSMC의 chip on wafer on substrate였습니다. 이 chip on wafer on substrate의 결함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에 대만 매체들이 발끈했고 후속 보도가 이어진 것이었죠. 이 디인포메이션 보도 이후에 대만 매체들은 TSMC의 내부 소식통이라면서 TSMC의 AI 칩 주문이 유지되고 있다는 취지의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블랙웰 가열 파장으로, 발열 파장으로 주문이 줄고 있다는 것은 낭설일 뿐이라는 얘기인 셈입니다. 그런데 이번 모건 스탠리 지적에서 보듯 일부 호퍼 물량 수요는 올 들어 크게 줄어들고 있고 TSMC의 패키징을 활용하는 AMD의 다른 AI 칩 수요도 일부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으로 블랙웰이 활용하는 패키징 라인은 되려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모건의 지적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블랙웰 발열 이슈가 해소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원래 신제품이 나오면 이전 제품의 수요가 줄어드는 것은 어찌 보면 상식적인 수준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 줄어드는 감소폭이 얼마인가에 따라서 AI 칩 수요가 심각하게 줄어들고 있느냐 아니면 계속 유지되고 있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어찌됐든 앞으로 이 블랙웰 발열 이슈는 여러 차원과 각도에서 여러 소스를 통해서 다시 재조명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확히는 빅테크 발로 나오는 게 가장 분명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찌됐든 이번 모건 스탠리가 조망한 블랙웰 발열 소동에 대해서 한번 오늘 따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